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민서야, 오늘 재밌는 한글 공부해볼까? 우리 저번에 했던 거 복습을 한번 해보자. 엄마 봐봐. 자, 여기 읽어볼까요? 시작.
가, 나, 다, 나, 마, 바, 사, 아.
와, 박수! 이거 잘하네.
이제 이쪽이랑 이쪽 배울 차례다.
네, 오늘 그 두 개를 볼 거예요. 자, 먼저 민서. 자라는 말 들어봤지? 자! 자라는 말이 들어가는 게 어떤 자석?
자석!
한번 그려줘.
자석은 구름 모양 자석. 구름 모양 자석이니까 뒤에도 그려야겠지?
구름 모양 자석이야? 응.
일단 까맣게 색칠해놓고, 그리고 이쪽에 막대에다가 자석이 있어. 그리고 이쪽에 또 자석, 이쪽에 또 자석. 자석.
와, 이게 민서가 말하는 자석이야?
응. 자, 여러분.
아, 자, 여러분.
선생님이야.
자, 여러분. 선생님 그려줄 수 있어?
응.
응, 그려봐.
엄마만의 선생님이야.
와, 자, 여러분 하는 선생님. 자, 여러분. 또 자자 들어가는 거 알아요?
자는 생각보다 많은데?
뭔데?
잡았다?
잡았다?
응.
잡았다?
응.
잡았다는 자에다가 다른 게 들어가긴 하는데 그려볼래?
응.
잡았다? 와, 잡았다 이거야? <laughs>
자, 여기 있어.
자, 여기 있어.
응.
할 때 그 자.
와. 그러면 오늘은 자자를 새로 배우겠습니다. 자, 자자는요.
나는 이거예요.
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맞아요. 이 순서인 것 같죠? 자, 이거는 이렇게 보세요. 지?
지할 때
맞아. 지 할 때 나오는 지읒이에요. 따라해보세요. 지읒, 지읒.
this, this,
이거는 아.
아즈.
그래서 지읒에 아를 붙이면, 그것도 아라고 해요.
그럼 이것도 하잖아.
여기다가 이응을 에다가 아 붙이는 것도 아라고 하고요.
Real, real, real.
이것도 아라고 불러요.
잠깐만요.
네, 예.
지 어디지? 지가 여기.
지읒, 지읒.
지가 여기 있지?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지가.
아, 맞아요. 벌써 따라하는 거예요. 자, 자!
자석.
자!
자석.
자!
자석.
자자를 써볼게요. 따라서. 자.
자, 자.
자.
손이 안 가네.
자. 와. 좀 큼직큼직하게. 아이고, 잘 쓰네요. 와, 민서 오늘 그림 그렸던 거랑 자랑 다 잘 썼네요. 박수!
응.
이번에는 차자를 배울 거야. 차자.
차 어떻게 쓰는지 안 하다 봐봐.
어떻게? 어떻게 알게 된 거야? 차자를 어떻게 썼는지. 응? 차를 어떻게 알게 됐어?
차. 아, 차.
응. 응. 응.
이거를 아까 전부터 <laughs> 보고 있었거든.
아, 자자 밑에 있는 차를 아까부터 보고 있었어?
엄마 잠깐만.
응.
이거 좀 해놓을게.
음.
동그라미. 응? 아.
자, 그럼 차가 들어가는 말 한번 그려볼 수 있어?
차?
응.
찻잔?
차잔? 아, 차에다가 뭘 붙이긴 하는 건데, 좋아.
차
찻잔 적어봐. 그려봐. 오, 찻잔에 있는 차. 또 차 들어가는 말.
부릉부릉 차?
그럼 그려봐.
요, 맞아요. 여기도 차가 들어가요. 또 차가 들어가는 말 생각해볼까?
자, 기억 안 나요? 그럼 엄마가, 엄마 생각인 거 얘기해볼까? 얼음 먹고 나면 어떤 마음이 들어?
차가워!
그때 차가운 느낌 그려볼래? <laughs> 야.
찾았다도 좀 그려봐봐. 찾았다의 찻은 차에다가 다른 걸 붙이긴 한 건데, 그래도, 차가 들어가니까 한번 그려보자, 마음껏. 찾았다, 내 손에. <laughs> 그리고 이쪽 손에는
<laughs> 자, 찻잔, 자동차, 차가워, 또 뭐였지?
차가운 얼음.
차가운 얼음 또. 아, 차가운 얼음 또 그릴 거야.
차가운 엄청 차가웠어요.
아유, 완전 차가워요.
그리고 이렇게
<laughs> 봅시다. 자자 아까 했으니까 차차 찾아보세요. 어떤 걸 것 같아요? 맞아요. 자, 여기는 치읓이에요. 민서 이거 보세요. 치읓. 이건 지읒이었어요. 치읓이에요. 치읓에다가 알을 붙이면 차! 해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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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차! 차! 예. 이거 한번 써봅시다.
쓸 수 있는데요. 안 보고 써야지. 아우.
자, 여기는 모자부터 써주세요. 모자부터 쓰고, 그 다음에 지읒을 쓰는 거예요.
차,
모자부터 하는 거야. 차.
차,
그렇지.
차,
차.
차.
와.
차.
와, 좋습니다. 그럼 이제 오늘 자랑 차가 들어가는 문제를 엄마가 내볼게요. 풀어보세요. 자지. 그 다음에 또 자자 있어요? 자는 없고요. 또 아는 글자 뭐 있어요?
띠? 아니네. 이렇게 뾰족 뼈리 있잖아.
그 무슨 글자예요?
어? 이거? 차.
맞아요.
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.
또 아는 글자 있어요?
없는데요?
이건 자동차예요. 이 밑에 있는 것 중에 아는 거 있어요?
이거?
이거 알아요?
네.
뭐예요?
<laughs> 몰라요.
아, 이건 알아요?
아니요?
이거 몰라요?
응.
이거랑 이거랑 같은 거 아니에요?
어.
그럼 걔 뭐라고 읽어요?
차.
맞아요. 차예요. 민서, 자, 표시 잘해야지.
응? 네? 아, 표시 잘해야 돼요, 꼭?
그래요. 자동차, 기차였어요. 오늘 했던 자랑 차에다가 민서 표시해주세요.